십오 년 전. 저기, 선생님, 혹시 저희 아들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애가 학교만 가면 맨날 기가 죽어서 돌아오고 며칠 전에는 얼굴에 생채기까지 나서 왔더라고요. 우철이 걱정 많으시죠? 많을 수밖에요. 칠삭둥이로 어렵게 얻은 아들이라 또래들보다 키가 한 뼘씩은 작기도 하고 성격도 조용조용해서 책이랑 공부밖에 모르거든요. 그래서 말인데 아드님의 학교 생활에 적응을 잘 못하냐는 말씀이시면 우철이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어려운 가정을 둔 아이들이 우철이를 못살게 굴어서 문제죠. 어려운 가정을 둔 아이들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쯤 되면 아이들도 세상 물정을 조금씩 알게 되기 시작하거든요. 누구네 집이 부유하고 누가 가난한지를 따져가면서 서로 끼리끼리 파벌을 만드는 경우도 종종 생기고요. 특히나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파벌끼리 힘겨루기를 벌이는 상황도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아직 아이들이잖아요. 순수한 아이들이 경제적 차이를 가지고 서로를 배척한다고요? 아이들은 어른들의 거울이잖아요. 어른들 행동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뭐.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제 아들은 가난한 집 아이들을 괴롭힐 성격이 아닌데요. 우철이 착한 거야. 학교 선생님들 다 알죠. 그럼 대체 왜 이런 일이... 우철이가 체구도 작고 맨날 조용조용 책만 읽으니까 어려운 가정 아이들 파벌한테 만만하게 보인 모양이더라고요. 병훈이라는 녀석한테 특히나 제대로 찍힌 모양이고요. 걔가 우철이를 일방적으로 못살게 굴었거든요. 그렇군요. 그럼 학교에서 막아주셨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야 교사로서 최선을 다해봤죠. 병훈이한테 꾸지람도 내려보고 어르고 달래고 봤지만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걔네 부모님은 이 상황을 알고 계신가요? 부모님이 안 계세요. 작년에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병훈이한테는 조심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어린 병훈이 보는 앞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마음에 상처가 있는 아이군요. 그래서 그 병훈이라는 아이는 지금 누구랑 지내나요? 할머니랑 둘이서 지내요.
그나마 다행이네요. 돌보아줄 어른이 있어서. 근데 그게 할머니께서 장애인이세요. 듣고 말할 수 없는 선천적 청각 장애인이요. 일을 하실 수 없는 처지라 국가 지원금으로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고 있고요. 부모님 사망 보험금은요? 그거면 당장의 생계 걱정은 덜할 텐데. 저, 그게 그러니까... 그날 밤.
부모님 사망 보험금을 다 뺏겼다고?
어, 나쁜 어른들이 작정하고 접근했던 모양이더라. 청각장애인 할머니 입장에서는 뭐가 뭔 줄 모르는 채로 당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사연이 있는 아이였구나. 마음의 상처 때문에 엇나갔던 거였어.
내 말이 그런 상처가 있는 아이한테 우리 우철이가 얼마나 밉게 보였겠냐고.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어버린 자기랑 다르게 우리 우철이는 아무 걱정 없는 건물주집 아들이니까.
일이 참 복잡하네. 어른들 잘못 때문에 아이가 엇나갔는데 그 피해를 애꿎은 우리 아들이 보고 있으니. 암튼 이제 어쩔 생각이야? 가뜩이나 상처받고 엇나간 아이잖아. 우리까지 잘못 행동했다가는.
어른들 잘못 때문에 엇나간 아이한테 무턱대고 화를 낼 순 없지. 내가 잘 보듬어 안고 한번 다독여볼게. 그러면 혹시 우리한테만이라도 마음을 열어줄지 모르잖아. 며칠 뒤. 이병훈이라고 했지? 어서 먹으렴. 아줌마가 열심히 차려봤어. 아들도 많이 먹고. 네, 엄마. 전 싫은데요.
싫다니?
지금 저 겁주시려는 거예요? 우철이네는 맨날 이렇게 잘 먹고 잘 산다. 그러니까 또 괴롭히면 아주 크게 혼내줄 거다. 뭐 그런 거냐고요? 그냥 우리 아들이랑 같이 밥 한 끼 먹여주고 싶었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전 어른들 말 안 믿어요. 음, 있잖니, 병훈아. 아줌마는 특별히 대단한 사람은 아니야. 그래서 네 마음을 모두 이해한다고 말할 순 없어. 감히 어떻게 전부 이해할 수 있겠니? 아줌마가 병훈이 입장이 되어본 것도 아닌데.
그래서 뭐요? 너랑 할머니를 괴롭힌 못된 어른들처럼 되고 싶니? 그건 아니지만. 그런 병훈이보다 약한 아이한테 못되게 구는 건 이제 그만두렴. 병훈이의 잘못이 아닌 상처 때문에 너의 삶을 스스로 망칠 필요는 없어. 아무리 그래도 전 세상이 미워요. 할머니의 장애를 이용한 어른들이 밉고요. 그 어른들한테 보험금 다 뺏겼는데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세상은 더 싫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한 우리 우철이 못살게 구니까 마음이 편했니? 세상한테 복수하겠다면서 속이 후련했어? 그, 그건 아니지만. 그렇지? 병훈이 마음도 편하지 않았지? 네. 그거 보렴. 나쁘게 엇나가봤자 결국엔 병훈이 마음만 더 아파질 뿐이야. <laughs> 그럼 전 어떻게 해야 하죠? 세상에게 보란 듯이 열심히 살면 어떨까? 못되고 탐욕스러운 어른들아 잘 봐라. 너희가 날 어떻게 흔들어대든 난 꿈쩍도 않는다. 난 절대로 너희처럼 타락하지 않을 거다. 당당하게 보여줘. 그러면 뭐가 좀 달라질까요? 하늘을 우러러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어. 한 점 부끄럼 없이 행복하게 이겨낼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줌마. 우철이가 너무 미웠어요. 괜찮아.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잖니. 다들 실수하면서 살아. 실수를 후회하고 반성하면서 내일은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거듭나면 되는 거야. 어머, 밥상 앞에 두고 아줌마가 말이 너무 많았지? 어서 먹으렴. 밥 다 식겠다. 감사합니다. 저기, 병훈아. 어? 이거 계란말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인데 양보할게. 이거 먹고 우리 친구 할래? 응. 때려서 미안해. 앞으론 내가 널 지켜줄게. 우리 친하게 지내자. 십 년 후. 여기가 웬 소고기 집이니? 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
수능 끝나고 병훈이랑 아르바이트 했었어요. 엄마한테 대학 합격 선물 드리고 싶어서요. 그래서 선물로 밥 사주려는 거야? 그럼 병훈이도 불러서 같이 먹자. 오늘은 엄마가 사줄게. 아줌마, 오셨어요? 어, 병훈이도 왔네? 저랑 철이는 일심동체니까요. 그러면 그렇지. 맨날 서로를 먼저 챙기던 두 놈이 오늘은 어쩐 일로 우리 아들 혼자인가 싶더라니. 맞다. 그럼 병훈이 너도 혹시... 네, 맞아요. 저도 대학교 붙었어요. 그랬구나. 우리 병훈이 장하다. 아주 장해. 엄마 지금 울어? 우와, 어쩜 이래. 나 대학 합격했을 때는 눈물 한 방울 안 흘렸으면서. 엄마 혹시 나보다 병훈이가 더 좋아? 열 손가락 깨물어봐라. 어디 안 아픈 손가락 하나라도 있나. 너 대학 합격했을 땐 마음으로 울었고 지금은 눈물로 울고 있을 뿐이야. 들었지? 우리 엄마가 이만큼 널 아껴. 말씀 안 하셔도 알거든. 그래서 나도 이렇게 자리 마련한 거잖아. 어긋났던 날 보듬어 감싸주신 덕분에 잘 자랄 수 있었다고 인사드릴 겸해서. 그렇대요, 엄마. 병훈이가 엄마를 많이 존경하고 있어. 사실 오늘 이 자리도 병훈이가 먼저 얘기한 거고. 그니까 마음 놓고 맛있게 잡수시면 돼요. 두 아들들이 처음으로 사는 소고기니까. 그래. 엄마 잘 먹을게. 아줌마 맛있게 잘 먹을게, 병훈아. 대학 합격한 거 축하하고 이렇게 잘 자라주어서 고맙고. 고맙긴요. 제가 더 감사하죠. 눈물겨운 모자 납셨네 정말. 아줌마, 여기 꽃등심 삼 인분 주세요. <laughs> 잠시 후. 둘이 자전거 여행을 가겠다고? 앞으로 저희 멀리 떨어져서 지내야 하잖아요. 그 전에 둘이서 우정여행 겸 추억 쌓으려 다녀오려고요. 하긴 우철이는 서울의대 합격했고 병훈이 너는 지방체대에 합격했다니까 둘이 멀리 떨어져서 지내게 되긴 했네. 그치만 아직 겨울인데 괜찮겠어?
겨울이라서 더 좋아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잖아. 둘이서 엄동설한에 고생 제대로 하고 훌쩍 철들어서 돌아올게요.
음, 솔직하게 말해봐, 아들. 방금 그 말 병훈이가 너한테 해준 얘기지?
우와, 우리 엄마 진짜 귀신이다. 우리를 알아도 너무 잘 알아. 걱정 말고 허락해주세요. 엄동설한의 길바닥에서 고생을 좀 해봐야 아, 책상 앞이 참 포근한 거였구나 하면서 더 열심히 공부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건 우철이가 해준 말이고?
당연하죠. 암튼 박우철 왕범생이 입만 열면 책 얘기 공부 얘기라니까요. 아, 뭐래. 자기는 근육쟁이 주제. 내가 뭐 어때서? 근육짱짱 육체미가 얼마나 아름답고 좋냐.
그래서 부럽다고. 나도 너처럼 복근 있으면 좋을 텐데.
나도 너 부럽거든. 내 머리가 네 머리 반만 됐어 봐. 당장에 서울대 의대 딱 들어가고 남지.
으유, 이것들이 어른 앞에서 알콩달콩 깨복기는 아주.
암튼 자전거 여행 허락하시는 거죠?
조심히 잘 다녀오기나 하셔들. 우철이는 병훈이 말 잘 듣고 둘이 동갑이지만 병훈이가 형 같거든.
저도 그래요. 누가 봐도 병훈이가 제 형이죠.
병훈이는 동생 잘 챙기고.
당연하죠. 동생 우철이는 형이 잘 챙길 테니까 걱정 마세요.
한 달 뒤. 이게 무슨 일이니?
아줌마, 오셨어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니까? 우리 우철이가 왜, 왜 영안실에 혼자 누워있어?
그게 자전거 여행하던 도중에 음주운전 차량이랑 교통사고가 있었어요.
하, 그래서 너 혼자 돌아왔다 이거니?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우철이가 네 동생이라면서? 동생이랑 같이 여행을 떠났으면 같이 돌아와야지. 왜 너 혼자만 멀쩡히 돌아왔어?
다 제 잘못이에요. 우철이를, 동생을 지키지 못한 제가, 제가 죄인입니다.
그런 입에 발린 말 듣기 싫다. 그런다고 우리 우철이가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필요 없으니까 그냥 가거라.
그래도 우철이 장례는 제가 같이...
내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니? 더는 네 얼굴 보고 살 자신이 없다고. 그니까 썩 꺼져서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네, 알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그럼 전 이만.
<laughs> 우철아, 아이고 내 아들. 억울하고 원통해서 어쩌니? 몇 달 뒤.
가해 음주운전자는 오늘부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말씀이라면 전화로 하셔도 됐을 텐데요.
저, 그게 실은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사실이 있어서요. 조사 과정 내내 가해 차량 블랙박스 안 보셨죠?
네. 무섭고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럼 제가 잘 왔네요. 가해 차량 블랙박스를 보면 이병훈 학생도 최선을 다했더라고요.
그게 무슨...
음주운전 차량을 먼저 발견한 이병훈 학생이 차량 앞으로 자기 몸을 던졌습니다. 아주 조금만 빨랐어도 고인은 아드님이 아니라 이병훈 학생이 될 뻔했어요.
그럼, 그럼 병훈이가 제 아들을 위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걸었던 거죠. 생명이 꺼져가는 아드님에게 최선을 다해 심폐소생술을 시행하기도 했었고요. 그러다 병훈 학생도 큰일 날 뻔했었어요. 구급차가 도착하기까지 계속 심폐소생술을 하다가 지쳐 쓰러지는 바람에 저체온증까지 왔었거든요.
그, 그게 사실인가요?
경찰의 명예를 걸고 확실하게 보증할 수 있음... 여사님! 어디 가십니까, 여사님?
잠시 후. 잠은 잘 자면서 지내니? 밥은 잘 먹고?
아니요. 아직은 쉽지 않네요.
그날의 기억이 많이 괴롭구나.
네. 동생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 때문에.
그런 너한테 내가 무슨 모진 말을 한 건지 참. 사실은 아줌마 그날 얘기 다 듣고 온 거야. 병훈이가 우리 우철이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다는 거.
아니요. 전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혼자 살아남았을 뿐인걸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려무나. 넌 최선을 다했어. 하늘이 알고 세상이 알고 아줌마도 알아.
그치만 우철이가 우철이가 죄송합니다.
아니야. 미안한 건 오히려 나지. 자초지종도 모르는 채로 널 미워하고 상처를 줘버렸잖니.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는 거라고 아줌마가 가르쳐 주셨잖아요. 전 아줌마 심정 다 이해해요. 우철이 떠난 상처가 너무 아파서 저한테 그러셨던 거잖아요. 제가 어릴 적에 마음의 상처 때문에 우철이를 못살게 굴었던 것처럼 그래서 저 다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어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내가 어떻게 용서를, 사람이 염치가 있지.
저 정말 괜찮습니다, 아주머니. 제 걱정은 마시고 얼른 마음 추스리셔요. 엄마가 계속 힘들게 사는 건 우철이도 바라지 않을 겁니다.
고맙다, 고마워. 일 년 뒤.
요즘은 좀 어떠세요?
시간이 약이라더니 지금은 많이 편해졌어. 넌 어떻게 지내니?
저도 많이 괜찮아졌어요. 우철이 덕분에 새 꿈이 생겼거든요. 저 대학 그만두고 부사관 지원하려고요.
부사관? 직업군인 말하는 거니?
정확히 말하자면 응급구조사가 되고 싶어요. 부사관으로 복무하다가 전역하면 이 급 응급구조사 시험 자격이 주어진다더라고요. 그래서 부사관 지원하려고요.
병훈이 너 설마...
우철이처럼 억울하게 세상을 떠나는 사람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철이만큼 머리가 좋아서 의사는 되지 못하지만 구급대원이 되어서 제 힘 닿는 한 최대한 많은 사람을 살려낼 거예요.
정말 괜찮겠니? 체대 졸업해서 학교 선생님 되고 싶어 했잖아.
저 어릴 때 세상이 힘들수록 더 올바르게 살아야 한다고 아줌마가 가르쳐 주셨죠? 그 가르침대로 살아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제 꿈은 응급구조사입니다.
그래, 그래. 장하다, 내 아들. 아주 올곧은 심정으로 참 올바르게 잘 자라주었어.
아들이요?
어쩌면 우철이가 나에게 아들 하나를 선물하고 떠났던 걸지도 모르겠구나.
아줌마.
우리 우철이가 널 형으로 받아들인 그 순간부터 이미 난 널 큰아들로 받아들였어. 그러니 앞으로 우리 엄마 아들 하면서 잘 지내자꾸나. 우리 우철이가 유산으로 남긴 모자지간이니까.
네, 엄마. 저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 우리 큰아들. 엄마가 응원할게. 사 년 뒤. 여보세요. 김철환 대대장님 전화죠? 저 이병훈 중사 가족인데요.
아, 예. 근데 무슨 일로?
병훈이가 통 연락이 없길래요. 휴가 나오겠다던 날이 훨씬 지났는데요.
아, 소식 못 들으셨나 봐요. 이병훈 중사 의병 전역했는데.
의병 전역이라면 병훈이가 어디가 많이 아픈가요?
저 그게 지뢰 제거 작전을 나갔다가 지뢰를 밟는 바람에 두 다리가 모두 절단이 되어.
그래서 지금 저희 아들 어디 있나요? 어느 병원에 있냐고요? 그날 밤.
병원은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일단 손바닥부터 일이네. 엄마한테 회초리부터 맞자.
어머니.
그치? 내가 네 어머니지? 이런 큰일을 겪고 엄마한테 어떻게 연락 한 통도 없을 수가 있어?
어머니한테 걱정 끼쳐드릴 순 없었어요. 우철이 일로 많이 힘드셨는데 이번엔 저까지.
아무리 그래도 엄마한테 날렸어야지 이놈아!
지, 죄송합니다.
아이고 내 새끼. 혼자 얼마나 아팠을꼬. 혼자 얼마나 무서웠을꼬.
아팠다기보단 무서웠어요. 우철이랑 어머니를 위한 응급구조사의 꿈을 이룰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으니까요.
아무것도 이룰 필요 없단다 얘야. 두 다리가 멀쩡하든 아님 성하게 붙어있든 꿈을 이루어내든 아님 이루지 못하게 되었든 그런 건 부모한텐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그저 자식으로서 부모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단다.
그치만, 그치만, 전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거죠, 엄마?
걱정하지 말래도. 이렇게 든든한 엄마가 곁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라니. 김 변호사님, 들어오세요.
부르셨습니까, 여사님?
인사하렴. 재산 증여 절차를 도와주실 변호사님이셔.
재산 증여요? 네. 양부모님 내외께서 큰아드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일단 서류부터 확인하시죠. 잠깐만요. 이렇게 큰 돈은 받을 수 없어요, 어머니. 돈 때문에 아들이 되어드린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 그건 아니지만 널 아들로 받아들인 이상 당연히 해야 하는 부모 노릇이기도 해. 그러니 걱정 말고 증여 받으렴.
어머니.
증여는 시장에 불과할 뿐이란다. 엄마가 힘 닿는 만큼 보살펴줄게. 그러니 사랑하는 아들로서 엄마 옆에서 평생 행복하게 지내자꾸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엄마 아들이 되어주어서 고마워. 많이 사랑한단다. 우리 큰아들 병훈아. 그렇게 저흰 마음을 나눈 가족이 되었고 큰아들은 얼마 전 스스로 휠체어를 타고 혼자 산책을 다녀왔어요. 그런 큰아들의 모습을 보며 저희 부부는 갓난쟁이 아들의 첫 걸음마를 보는 듯한 행복을 느꼈죠. 앞으로 저흰 가족으로서 평생 행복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사연을 마치며 먼저 세상을 떠난 아들 우철이를 기립니다. 엄마랑 아빠는 형 덕분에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렴. 사랑한다, 우리 아들 우철아.